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일곱 시 삼십오 분. 제가 아직 해도 안 뜬 이 시간에 일어난 이유는 김린희 씨가 난임병원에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왜 같이 가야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같이 가자고 하니까 가보겠습니다. 병원 같이 가보자고. 저기요!
에?
도대체 저를 왜 부르시는 건데요?
언니가 이렇게 맨날 아침 새벽부터 고생하는 걸 동생도 느껴봐야지.
제가 왜요?
그래야지 언니에 대해 존중을 하고.
<laughs> 내가 뭘 존중할 게 뭐 있어? 네 임신하는데 내가 왜 널 존중해야 돼?
아, 너의 조카를 만들기 위해 이렇게 언니가 고생하는구나.
아니 무슨 소리야. 니 애 니가 만드는데.
이렇게 크게 느껴야지.
아니 괜찮아 나는.
같이 가야지.
아니 무슨 소리야.
네 애기 보고 싶다며.
네 애기라니. 네 애기지.
네가 애기 보고 싶다며.
내가 언제 애기 없잖아 지금.
열심히 지금 준비하고 있잖아. 그래서 나도야.
아 진짜 피곤해. 아 진짜 피곤해. 아 내가 난임병원에 <laughs> 오다니. 내가 왜 같이 온 거야?
좋은 경험이지.
아니 나는 남자친구도 없는데 왜 여기 와야 되는 거야?
굉장히 좋은 경험하고 가시는 거예요. 돈으로 살 수 없는.
아 진짜 안 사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왜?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왜 그래? 왜? 왜? 저기요. <laughs> 왜 자꾸 울어요? <laughs> 아 너무 웃겨. 같이 안 왔으면 혼자 질질 짜고 있을 뻔했네.
나도 그래.
아 너무 웃겨.
이게 호르몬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야, 너 리니라, 리니라서 그런 거야. 내가 자주 보던 그 녀석이야.
선생님 앞에서 울 뻔했어.
아, 너무 웃기네. 병원에 갔다가 밥을 먹으려고 피자를 시켰어요. 사실 한 개 더 시켰는데 아직 안 왔어요. 근데 너무 배고파서 먼저 먹을게요.
음.
자, 일단 피자 한 입.
야, 이거 되게 어디가 잘린 곳이야?
정말이지 맛있겠다.
어디가 잘린 곳이야? 아, 뜨거워.
음, 음. 야, 요만, 요만 피자.
음.
진짜 맛있다. 아니 원래는 이렇게 음식을 여러 개 시켜놓고 약간 우리의 근황 토크를 하려 했는데 너무 배고프니까 일단 배를 채워야 말을 할 수 있잖아.
천둥 번개가 막 쳐.
장난 아니야. 나 너무 배고팠어. 이야, 확실히 푸짐티비 하다 리니야.
아, 누가 이렇게 둘이서 먹어?
약간 만찬의 느낌으로 먹는 거잖아.
오랜만에 만찬.
요즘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근황 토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언제부터요? 이천이십사 년 초반부터요?
네. 아, 그럼 작년부터 일상을 안 했나요, 저희가?
<laughs> 그치?
아, 그렇구나. 뭐 이십사 년 어떻게 지냈어요?
저는 알다시피 이천이십사 년은 하루 종일 임신 준비만 했어요.
아! 아, 임신의, 이십사 년 임신의 해였다.
<laughs> 아, 임신 준비에 몰두한 해였다.
몰두하였지만 아직 연장선이어서 이십오 년에도 임신의 해인가요?
네.
아.
아니, 이, 이번 이천이십오 년은 아기 천사의 해. 응, 그러니까.
음, 기필코 임신할 거다.
응, 응, 꼭 올 것이니까.
음.
더 이상 늦어서는 안 돼. 당신은 강아지 여행가요?
이십사 년은 임보의 해였어요.
응.
이십사 년은 굉장히 바쁘게 아홉 마리의 강아지를 입양을 보냈더라고요.
야, 우리 이천이십사 년에 둘 다 임임해야 임임.
그러네, 임신과 임보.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짜장이 채널, 진짜내 채널이 있잖아요? 약간 뭐랄까, 흥했다 해야 되나? <laughs> 그 채널을 되게 열심히 했어요. 채널을 열심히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이제 애들 임, 입양을 보내야 돼가지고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보는 분들도 되게 많아지고 제 정체를 잘 모르는데 <laughs> 짜장이는 아는 약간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예씨한테는 왜 그랬어?
예씨는 왜? 나 너무 잘했는데? 예씨도, 예씨는 일 년 내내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됐어.
<laughs>
그랬는데 마지막에 조금 이렇게 떠올랐지.
잘 되고 있는 과정이겠죠?
예씨도 이제 좀 많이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상황이지 뭐.
응응.
이십사 년은 되게 바빴어요. 근데 이십오 년도 시작과 동시에 좀 많이 바빠요. 그래가지고 좀 열심히 살고 있어요, 저는. 그리고 리니가 이제 커뮤니티에 올렸잖아. 그, 그래서 리니의 개인 인스타를 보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리니, <laughs> 리니 인스타 임신녀잖아.
<laughs>
<laughs> 어, 그래가지고, 어, 많이, 어, 리니 임, 인스타 임신 준비녀거든요.
임, 임신 준비 중이요. 응응.
그래가지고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리니가 굉장히 열심히 임신 준비를 했다.
그랬다.
그리고 한 가지 소식이 있었잖아. 제가 최근에 몰래카메라 한번 당했었거든요.
그랬지.
그랬는데 정말 속상하게 원래 그 임신이라는 것이 안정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초반에 말을 잘 안 해요, 사람들한테. 그랬는데 이제 리니 씨가 또 입이 너무 <laughs> 간질간질하셔서
원래 초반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원래 그래.
어, 그래서 아니 신나서 그럴 수 있지. 그래서 저한테 이제 말을 했는데
음. 선물 줄게.
뭔데? 야, 진짜?
두 줄인지 아닌지 매직아이라는 게 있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잘 모르겠어서 갖고 왔어.
진짜?
응.
한 줄이잖아.
한 줄이야? 이렇게 보면 보인대.
아이씨, 한 줄이잖아. 아야, 두 줄인 줄 알았잖아.
어, 진짜?
한 줄인데?
아닌가?
진짜야? 그래서 제가 속상, 너무 너무 기쁜 마음에 눈물까지 흘렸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 조카가 안 됐어요, 잘. 그래서 이제 화학적 유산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지금은 인공수정을 준비하고 있어요.
시술 중이에요.
응. 그래서 오늘 아까 제가 같이 병원에 갔잖아요. 그래서 리니가 인공수정을 준비해서 이렇게 주사를 맞아서 난포라는 거를 이렇게 많이 만들고 이렇게 키워야 된대. 그래야 돼서 주사를 맞았는데 리니가 아까 왜 울었느냐. <laughs> 그게 한 일주일인가 주사를 맞았잖아.
거의 이 주 넘게 벌써 일곱 번 맞았죠?
그치. 그래서 그 주사를 여러 번 맞고 병원도 진짜 주기적으로 갔어요. 그랬는데 그 난포가 어느 정도 자라야 이제 인공수정을 시작을 할 수 있는데 난포가 안 자란 거야. 얘가 생각보다 못 자랐어. 그래서 이번에 인공수정을 못 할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들어서 또 슬퍼, 또 슬퍼. 왜 그래? <laughs> 울지 마. 왜 그래? 그럴 수도 있는 거야 언니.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눈물 젖은 조밥이야.
아, 너무 아까 갑자기 뿌잉 해가지고 깜짝 놀랐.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들어서 갑자기 속상해서 뿌잉 리니가 나왔다. 약간 이제 갑자기 뜬금없이 언니가 울, 울었으니까 사람들이 모를 수 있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리니 이번 연도에는 이제 인공수정으로 약간 임신을 준비해보려고 한다. 그런 상황.
조금 더 성공률이 좀 더 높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십이월 달에 딱 좋은 소식이 생겼는데 그렇게 돼가지고
맞아. 그럴 수 있지 뭐. 근데 워낙 생각보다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더 튼튼한 아이가 오려고 하는 거니까.
난 그렇게 나약한 조카 안 해.
너 울었냐?
아니, 안 울었어. 나 안 울었어.
<laughs> 누가 봐도 촉촉한데?
안 울었어. 나 안 울었어.
아, 웃기다.
근데 궁금한 게 언니는 임신 준비를 해서 살이 찐 거야? 살이 그냥 찐 거야?
임신 준비해서.
그런 거야?
그래서 그때 커뮤니티를 보고 사람들이 이제 좀 아, 임신 준비하셔서 살이 찌셨구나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더라고.
아, 그런 거야? 원래 이렇게 주사를 맞고 이러면 호르몬 때문에 살이 찌는 건가?
응. 그거 진짜야.
아, 아 조심스럽게 물어본 거야 그냥.
진심이야.
아니, 리니가 좀 성장을 많이 했어.
임신 준비를 해서 십 킬로그램가 찐 건 아니고 이제 결혼 생활을 이 년을 하다 보니까
그치? 오 킬로그램는 솔직히 결혼 생활한 거지?
어, 오 킬로그램 반반. 응, 응, 응.
아, 그치?
너도 작년에 건강상에 문제가 있었잖아.
아, 저 근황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작년에 건강검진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내가 나의 찌찌에 그 결절이 몇 개가 있었어.
종양이 아니고 결절이야? 달라?
결절이야. 종양이 아니야.
어, 달라? 응.
결절이라고 유방에 동그랗게 안에 좀 생기는 거야. 근데 그게 많은 사람이 있대, 유독. 근데 내가 좀 많은 편에 속한 거지. 근데 엄청 많지도 않대, 나는.
마늘 자리도 없는데 왜 많아?
짜증나네. 그러니까 이 작은 유방이 결절이었던 거지. 결절로 이루어졌던 거야.
어, 진짜 쓸모없다 너.
와, 진짜 재수없다. 아니, 어쨌든 그래서 건강검진에 그 결절이 나와서 일 년 후, 후에 한 번 더 검사를 하자. 이렇게 해서 일 년 후에 내가 검사를 했어. 그런데 일 년 전보다 그게 크기가 커진 거야. 근데 그게 무려 삼 센티미터야. 조직 검사를 해보자고 하더라고. 왜냐면 이게 암일 수도 있어.
어, 안 되지.
결절이. 정말 안 좋게도.
응, 응.
근데 이제 내 거는 일단 크기는 좀 큰데 모양은 일단 괜찮아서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지만 조직 검사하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모양이 안 괜찮으면 안 돼?
안 돼. 그 모양부터가 이게 이 모양이 이상하다, 심상치 않다라고 말하는 분들은 대부분 암이래.
음. 아, 응.
근데 제가 조직 검사를 그래서 하고 왔어요. 근데 어떻게 하느냐? 일단 가슴을 마취를 해. 이렇게 바늘이야. 이렇게 두꺼운 바늘을 이렇게 쑤셔.
어.
그런 다음에 쏜다? 총을? 진짜 총이야. 총, 총을 쏴서 총 검사야. 이렇게 바늘인데 퐁 소리가 나. 그러면은 이 바늘이 푹 하고 튀어나와서 내 결절을 푹 찔러. 아홉 번, 아홉 번 총 열여덟 번을 한 거지.
괜찮아?
와, 근데 이게 마취를 하니까 아프진 않거든? 근데 마취가 풀리니까 와, 진짜 너무 아픈 거야.
어떤 느낌으로 아픈데?
이게 약간 뭐랄까 여기를 이렇게 누가 이렇게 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칼로 이렇게 쫙 칼은 아니고 약간 뭐랄까 되게 어, 뾰족한 이쑤시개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누르고, 아 맞아 맞아, 아, 이 느낌이야 이 느낌.
뾰족한 걸로 이렇게. 어, 어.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느낌?
어 그래가지고 가슴에 멍이 얼마나 들었는지 모른다 얘들아. 내가 그래서 조직검사 이 주가 걸려. 그래서 이 주를 기다렸다가 이제 검진을 가는데 검사하고 나서부터는 내가 굳이 찾아보진 않았지. 검사 결과가 나오기 한 이틀 삼 일 전부터는 마음이 좀 그런 거야.
원래 좀 그래. 이제 병원 갈 때쯤 되면 이제 걱정되는 거야.
나 진짜 그런 스타일 아니거든?
응.
근데 걱정되더라.
음, 너 다시. 응.
그래서 뭔가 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 계속. 난 암이야 라고 생각했어. 그러니까 왜냐면 나는 내가 최악의 상황을 생각을 해야 이제 조금 만약에 진짜 직접 들어도 충격을 안 받을 것 같은 거야. 걱정은 되지만 이제 가서 이렇게 막 기다리는데 와 너무 긴장되는 거야 진짜로. 약간 딱 들어갈 때 약간 그 드라마인 줄 알았어. 문을 열고 어 김예진님 하는데 와 진짜 너무 긴장되는 거야.
김예진님. 하는데.
그래서 이제 문을 열고 딱 들어갔어. 그때부터 이제 약간 드라마, 의학 드라마 시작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보고 있더라 모니터를. 그래서 너무너무 긴장되는 거야.
어, 알지.
그랬는데 선생님이 어 근데 정상이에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이게 함박웃음이 막 함박웃음이 막 나온다?
엄마랑 할렐루야 하지.
그래서 진짜 엄마랑 나랑 <laughs> 실실 웃으면서 진짜요? 그래요? 이러면서 다행이다 이러면서 이제 해서 다행히 악성은 아니었다.
정기검진은 계속 해야 되는 거지.
육 개월 후에 한 번 더 보고 다행히 또 그 악성이 아니어도 제거해야 되는 애들이 있대.
음.
근데 다행히 그것도 아니어서 제거는 안 해도 되고 마음에 품고 산다. 그래서 가슴이 덕분에 조금 커지진 않았을까?
음. 그랬긴 할 거야. 총도 맞았고.
그치, 총을 맞았으니까.
응.
그래서 그렇게 제가 그런 경험을 하고 감기에도 시기가 걸리니까 아 진짜 건강이 중요하구나.
근데 뭐든 다 필요 없어.
진짜 건강이 최고야.
음, 진짜 건강이 최고야. 옛말에 어른들이 건강이 제일 최고다 이런 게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로.
진심이야.
아 진짜 나이가 드니까 이제 건강이 왜 최고인지 알 것 같아.
음.
그래서 우리는 이십사 년에 굉장히 바쁘고 굉장히 약간 개인적으로 <laughs> 다사다난한 일이 많았어요.
음.
그래서 이십오 년에는 리니가 이렇게 임신 준비를 하고 있잖아. 그래서 그런 일, 영상에 대해서도 좀 다뤄볼까 생각 중이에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맞아.
음.
우리가 너무 이십사 년에는 그런 소식을 다 안 전했잖아, 사람들한테. 그래서 유튜버인데 그렇게 조용히 준비하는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조용히 준비했어.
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진짜 애기가 생겨서 갑자기 배가 불러있으면 사람들이 언제 임신을 한 거야?
아, 그 전에 말하겠지.
말하긴 하겠지만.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는 과정을, 예전에는 우리가 임신 준비 과정이나 막 이런 것도 너가 그런 소소한 것도 다 말했었잖아, 영상에서. 근데 이런 이제 그런 걸 말 안 하니까 약간 우리가 좀 소통하는 느낌이 좀 줄어든 느낌인 거지.
아, 쇼츠에서 한 입만 하고 금동하는데 갑자기 저 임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그러니까 약간 그것 때문에 안 했는데 이제 이십오 년에는 좀 그런 얘기도 좀 하는 그런 소소한 일상도 좀 올려보려고 해요.
<laughs> 어, 어.
아 그리고 우리 김리니 씨 김창옥 쇼 나갔잖아요.
아, 그치. 그래서 뽁뽁이들이 진짜 많이 봤더라고.
아니 근데 뻑뻑이들 어린데 그거 왜 어떻게 왜 보는 거예요?
엄마랑 이렇게 부모님이랑 뭐 같이 본대.
근데 내용이 원래 다 좀 이게 성인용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사연에 따라서 내용이 바뀌는 거야.
아니야. 아, 리니는 좀 십구 금이었거든요.
내 거는 임신 준비하는 그런 내용이니까 그런 거였고, 다른 사람들은 그냥 다 다른 그런 주제였어.
아, 그런 거였어?
어, 어.
아, 나는 그래서 난 애들이 그런 걸 본다길래 아니 이걸 왜 보지 나 이랬거든.
되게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해소해주는 그런 어, 그런 거야.
아, 안녕하세요 같은 거?
어. 우리 짬이도 인사시켜주는 거 아니야?
짜잔.
안녕하세요.
우리 애기도 인사하러 왔어요.
네 살 짜장이요.
여전히 좀 귀여우시고요.
요즘 따라 더 귀여우세요.
아이고 예쁜 씨.
그리고 요즘엔 저희보다, 저희보다 잘 나가셔요.
짬이는 스타예요. 밖에 나가면 짬이만 알아봐요.
<laughs> 맞아요. 그렇게 됐어요. 음, 이십오 년에는 그럼 우리 건강하고 임신하고 난 임보하고 진짜 또 활동을 하면서 음, 원래 임보할 때 우리 채널에도 약간 소식을 전했잖아.
그걸 이제 좀 알려주는 느낌으로. 응, 응.
나 안 전했니까 또 서운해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그러지, 서운하지.
그런가?
나도 서운할 것 같아.
하긴 진짜 내 채널을 모르는 친구들도 많고 이쪽이 우리 채널인지 모르는 사람도 많고 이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임보 안 하는 줄 알더라고. 어, 진짜 저기 도베르만 있어요, 저희 집에.
그지?
그래서 이제 임보도 예씨 채널에서도 한번 다뤄볼까 싶기도 해. 약간 여러분들이 이제 예씨 채널에서 보고 싶은 뭔가 영상이 있다면 댓글에 좀 달, 달아주세요.
응.
그리고 좀 더 새로운 것들을 많이 해보자.
그래! 새롭게 임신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건강하겠습니다.
제발 건강해라.
얘들아, 우리 이십오 년에도 잘해보자.